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안강의 순옥님 또 날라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순옥님, 자, 지금 무엇 또 보여주시려고 그러시는 거죠?
가지요. 가지.
가지 장아찌.
예, 가지 장아찌.
가지가 지금 이거 늙었어요, 그죠?
예, 늙은 가지.
네.
이거는 말려가지고 뭐 부각하든지 이거 묵나물 하는 거 뺏기는 우리는 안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 몇 포기 심어놔놓으면 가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뭐 어찌해야 될지 싶고 나물만 맨날 하니까 이걸 저기 예, 그랬어요.
네. 자, 일단은 가지 장아찌의 소스를 먼저 만들면서 해볼게요.
예.
끓여야 되니까. 자, 여러분. 자, 일단 자, 뭐뭐가 필요한 거죠?
예, 일단은 예, 요 간장, 식초, 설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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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간장, 식초, 설탕 일 대 일 대 일로 넣은 거죠.
그래요.
거기다 소금 약간 들어간 거예요.
예, 소금이 예, 불 켜놓고
자, 한번 불을 켜볼까요, 그러면? 자, 그럼 해볼까요, 한번?
간장 붓고 예, 예, 물을 엮이어서
간장 일 넣고, 자, 물 일 넣고, 자, 그 다음에,
넣어서
자, 그 다음에 효소, 효소 일 넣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끓이다가 예, 설탕, 예, 설탕은 조금만 넣을게요.
그 다음에 설, 아, 설탕은 조금 덜 넣고, 자, 그러면서 이제 끓이는 동안에, 자, 잠깐만 저어주시고, 끓이는 동안에 우리가 지금 감, 이걸 썰어 볼까요?
예, 예, 예,
아, 소금도 약간 넣나요?
예, 이 가지에 물이 많이 나기 때문에
아, 가지에 물이 나서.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예, 가지 예,
가지를 이렇게 쓰고,
그래가지고 깍둑 썰기로.
네. 오, 이렇게 쌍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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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서. 자, 여러분 가지가 이게 그 너무 익어버리면 걱정들이 많이 하세요. 이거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그 다음에
그러고 뭐 이런 적양파도 있으면 조금 넣고, 예, 그 흰양 흰양배추도, 예, 양배추도 있으면 조금 넣고,
짜투리 같은 거 있으면 있는 대로.
예, 이것도 냉장고 안에 노는 것들 다 갖다 이으면 돼.
<laughs> 순옥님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요. 좀 크게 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네. 자, 이렇게 또 있는 대로.
자, 예, 이것도, 이것도, 예, 이것도 짜투리 이렇게 좀 넣고요.
네.
그리고 고추는 이제
아, 고추도.
청, 청양을 이렇게 이어놔놓으면 같이 곁들이가 먹으면은 맛있고, 예, 요거는 고명으로 조금 넣고요.
아, 아, 청양고추. 아, 고명으로. 와, 그래서 요렇게 되는군요. 요렇게.
예,
자, 그래서 요렇게 그 가지가, 가지가 주 장아찌인데 고기에 곁들여서 양파라든지 같이 넣으면 좋다는 거죠.
예, 예.
있는 대로 같이 넣어서 요렇게.
흰 양파도 여기 들었습니다.
아, 흰 양파도 여기 들었나요?
예, 예.
네, 양파를 저, 자, 뭐죠? 자색만 넣은 것이 아니라 여기 흰 양파도 여기 들었답니다.
예, 예. 흰, 예, 제가 썰어 왔어요.
여기. 네.
조금.
네, 네, 네. 흰 양파. 여기, 아, 있네요. 흰 양파.
예, 흰 양파도.
아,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아, 고추도 더 넣고요.
고추도 조금 더 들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식성에 맞춰서 준비하시고요. 식초나 이런 것들은 뭐 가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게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단 걸 좋아하시면은 더 넣으면 되고, 식초를 또 신 걸 좋아하시면 더 넣으면 되고요.
네.
이래가지고, 예, 예.
네. 지금 끓는 걸 한번 볼까요?
약간 끓을라네요.
자, 이렇게 끓고 있네요. 슬슬. 자, 이게 팍팍팍 끓어올리면 되는 거죠?
예, 예.
와. 순옥님이 지금 안강에서 지금 이게 화면이 지금 저 뒤에 태령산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예쁘신 얼굴이 잘 안 보여요. <laughs> 아, 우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순옥님. 아, 제가 늘 감동을 받아요. 뭐든지 아끼지 않고 주시려고 하는 마음과 어머니 같은 푸근한 마음으로 항상 하시는 순옥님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 다 하시네.
<laughs> 아, 순옥님이 저는 그 항상 저희, 저희에게도 그거 내려주시겠어요? 이거? 우리는 앉아주세요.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자, 얼굴도 좀 나와야 되니까. <laughs> 끊는 동안에 순옥님, 아, 계속 요즘 촬영을 계속 하고 있는데 와, 어떠세요? 이제, 이제 저 좀 적응이 되시나요?
아이고, 그래도 아직 떨려서 못하겠어요. <laughs> 막 지금.
<laughs> 아, 그리고 손님들이 오셨다고요, 어제도?
예.
아, 기러기 드시러?
아유, 어제, 어저께도 손님이 좀 많이 오셨어요.
아, 오셨어요?
기러기 드시러도 오시고, 콩잎장아찌 드시러도 오시고. <laughs> 예.
아, 콩잎 드시겠다고. 그래서 제가 그러죠. 지금 전국에서 저희 집으로 오시는데 여러분, 순옥님이 더 저보다 더 잘해요.
아이고, 별 말씀을 잘 하시네.
더 잘하고 그리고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마음도 똑같이 저와 똑같은 마음으로 지금 운영하고 계시고요. 또 안강이나 또 그쪽 지방은 어디 어디죠? 주로?
우리는 그 대구하고 대구, 포항, 경주, 울산, 예, 부산에서도 어제 오셨어요.
대구. 아, 아, 네. 그쪽 근방에 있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오시지 말고 순옥님에게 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 순옥님하고 소통하는 것이 곧 저하고 소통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또 제가 바쁠 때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인사 잘 못 드릴 때도 있어요. 다른 분하고 대화를 깊게 나눌 때는, 깊게 나눌 때는 또 제가 찾아뵙지를 못하니까 꼭 저하고 소통을 꼭 하러 오실 경우에는 미리 말씀하셔서 제가 몇 달 며칠 날 몇 시에 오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그분을 기다리고 제가 대화를 더 많이 나눌 거고요. 그리고 어, 오셔서, 오셔서 여기 오셔가지고 어, 뭐라 그럴까요? 왜 손님들 한 분에게만 그렇게 계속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대화 중에 끊기가 그래서 제가 벌떡 못 일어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아마 순옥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시면 이분도 챙겨야 되고 저분도 가서 대화 나눠야 되는데 못 하실 때가 많은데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는 가족이고 소통하는 사람들은 다 가족이잖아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순옥님한테도 많이 가시고 또 저희 이 근처에는 또 저한테 오시고.
가스.
아, 가스가 없네요. 가스가. 네, 부탁합니다.
근데 제가 또 부탁하고 싶은 건요.
네, 큰 소리로 하세요.
그, 구, 예, 구독자 여러분, 저희 집에 오실 때 미리 전화 좀 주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여러 사람이 안 하고 저희 부부가 하다 보니까 항상 뭐 나무를 캐치하러 가랴 뭐 하러 재료 준비하러 다녀야 되고 이래 하기 때문에 나가가 있는 시간이 있는데, 그래 또 기러기는 또 갑자기 와서 기러기 잡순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또 손님이 또 많이 기다려야 되는 그런 또 불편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전화 좀 주시고 오시면은 어디 멀리 가가 있다가도 나, 날라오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소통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죠?
예.
네, 우리 밴드 가족님들하고 구독자분들이 많이들 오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자, 순옥님한테 가시면 여기 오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우리 소통하고, 그리고 또 일단 제가 순옥님을 추천하는 거는 순옥님 자체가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마음을 기본 바탕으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가셔도 돼요. 자, 지금 그러는 동안에 지금 이거 다 끓었는데요.
예, 끓고 있습니다.
와, 이 정도 끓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예, 됐습니다.
뜨거울 때 붓나요?
예, 예.
자, 와, 요렇게 해서
한김 좀 나가면. 그래, 이게 유리그릇이라서 괜찮겠지.
네. 와, 이렇게 그냥 버놓으면 되네요.
예, 붓고 좀 한 김 나가면은 좀 식초 붓고.
와, 맛있겠는데요.
제가 해놓은 걸 못 갖고 왔어요, 요번에는. 아침 새벽에 온다고.
<laughs>
요 이제 좀 한김 나가고 나면은 예, 식초를 좀 부으면 되고요.
네. 와. 아, 조금 남는 걸 더 붓나요?
식초. 아까 안 붓잖아.
아, 식초를 나중에.
예.
아, 식초는 다 해고 나서 식초를 넣는군요.
예. 예, 예. 이게 한김 나가고 나서 이렇게 부으면 예.
아, 오늘의 팁은요, 여러분. 오늘의 팁은 이 저기 가지 장아찌, 간장 장아찌를 담글 때 식초는 거기다 같이 안 넣고 날라가니까.
끓이면은 식초 기운이 다 날아간다네요. 그러니까 예.
아, good idea입니다. 저는 저희 왕언니 스타일은 또 끓이지 않는 스타일로 거의 하고.
예. 근데 가지는 좀 아린 맛도 있고 해서 끓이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요?
저도 해본 결과.
예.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자, 네.
다른 건 다 생각하는데 이거는 이래 좀 끓여보니까, 그리고 내일 한 번 더 끓여볼고 그러면은 맛이 괜찮게 들지 싶어요.
네. 네. 자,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순옥님. 자, 또 오실 거죠?
예.
자, 지금 이제 순옥님은 또 이제 오늘 어디 가시죠?
오늘 그 저 강원도 강원도 영월에 갑니다.
영월에 가시죠? 자, 강원도 영월에 가면 저희 밴드 가족이면서 구독자이신 정현님께서 김생하고 무엇을 하시죠? 산삼.
뭐 산삼밭에 가서 또 뭐 구경도 하고 또 나물 채취할 거 있으면 나물도 채취하고 또 뭐 앞에 거기에 계곡에 다슬기도 많이 있다니까 다슬기도 있으면 잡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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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영월의 김쌤 또 정현님 두 부부께서 지금 산삼을 기르고 계시는데요.
<laughs>
제가 꽃필 때 불러달라고 그랬는데 불러주시지 않으셨어요. 지금 꽃이 다 져가, 아니 꽃이 아니지? 뭐지?
열매가 다 맺혔다네.
열매가 다 이제 끝났나 봐요. 자, 여러분 이제 거기에 가시면 산삼을 믿을 수 있는 산삼을 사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거기 가면 또 뭐도 있죠? 물이? 무슨 물?
광천수 게르마늄.
아니요. 게르마늄 물. 산삼 사시면서 게르마늄 물은 덤으로 얻어 오실 수 있는 또 그쪽으로 강원도로 한번 또 가보시죠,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